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사람들 마음속에는 누구나 고민이 있고 갈등이 있습니다. 고민이 있고 갈등이 있는 것이 부정적인 의미도 있지만 또 긍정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 속에 긍정적인 고민과 갈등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가르침대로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것인데 현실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연약함으로 인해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을 따라 살고 세상의 가치에 마음을 뺏겨 살 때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사는 건 아닌데 하는 그런 고민과 그런 갈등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거룩한 고민과 갈등이 있어야 변화될 수 있는 소망이 있고, 그런 거룩한 갈등과 고민이 있어야 새롭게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에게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삭개오의 고민입니다. 삭개오가 마음속에 가졌던 고민과 갈등에 대해서 좀 나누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삭개오 마음속에 있던 그 고민과 그 갈등이 삭개오를 예수님 만나게 했고 또 그 인생이 새로워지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2절 말씀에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한 구절 속에 삭개오의 지나온 삶과 현재의 삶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세리장이 되고 큰 부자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과 그 일을 위한 헌신이 있었겠습니까? 삭개오는 일생 이 일을 위해서 남다른 노력을 하고 헌신을 한 결과 그는 세리장에 오를 수 있었고 부자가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삭개오가 그렇게 자기의 노력과 헌신으로 인해서 세리장이 되고 부자가 되면 그 마음속에 평안이 찾아오고 만족감이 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자가 되어 보니 또 세리장이 되어 보니 그것으로 채울 수 없는 마음속에 고민과 갈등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명예만 얻으면 만족할 줄 알았는데, 부자만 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것으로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삭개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삭개오 마음속에서는 내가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렇게 사는 게 맞나 하는 그런 갈등과 그런 고민이 깊어져 갔습니다. 믿는 사람들 마음속에도 이런 고민과 이런 갈등이 있어야 됩니다. 성도가 말씀대로 살지 않고 성도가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사는 것에 대해 고민하고 갈등해야 됩니다. 세상을 쫓아 살면서도 아무런 갈등도 고민이 없다면 그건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현실적인 문제로 돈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지만, 연약하여 세상의 만족을 구할 때가 있지만, 그렇게 돈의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을 따라 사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갈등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내가 은혜를 아는 사람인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내가 이렇게 살아서 되나? 믿음으로 살아야 할 텐데. 이런 마음속의 갈등과 현실에서 어쩔 수 없어서 넘어져 있지만 그대로 있을 수 없다는 것에 대한 고민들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 마음속에 그런 고민들이 깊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고민과 이런 갈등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고민과 갈등이 있어야 멈추고 돌아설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시도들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개선의 여지가 있고, 그래야 성령님 도우셔서 완전히 세상으로 나가지 않고 완전히 돈을 따라 살지 않고 돌이켜 다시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따라 살면서도 갈등이 없고 세상 물질과 명예를 바라면서도 고민이 없다면 안 됩니다. 갈등과 고민이 없으면 소망도 없습니다. 고민하고 갈등하며 돌이키고 말씀을 따라 살고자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도우십니다. 성령님 함께 하셔서 은혜 베푸시고 믿음을 따라 살 수 있는 길을 여시고 믿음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십니다. 삭개오가 고민과 갈등 속에서 달라지기를 소원할 때 예수님이 삭개오를 찾아오십니다. 어쩌면 예수님은 여리고를 방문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겠지만 이때의 여리고를 방문한 가장 중요한 목적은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곳에 오셨다는 거예요. 삭개오의 마음을 아시기에, 삭개오의 고민을 아시기에, 삭개오의 갈등을 아시기에 그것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찾으신 것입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변화받은 이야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영과 육이 치료된 이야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새롭게 된 이런 이야기에 대한 소문들을 듣게 됩니다. 삭개오의 마음속에는 자기도 예수님을 만나면 자기 마음속 깊이에 자리 잡고 있는 해결할 수 없는 이 고민과 갈등이 해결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기대와 그런 희망이 생겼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도 우리 인생의 이런 고민들, 이런 갈등들을 예수님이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기대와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님께 나오고, 그래야 예수님 만나고, 그래야 예수님 안에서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삭개오가 고민과 갈등 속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찾아오셨습니다. 만약에 삭개오가 그런 고민과 갈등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여리고 오시는 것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거리로 달려나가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는 그런 수고와 그런 행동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마음속에는 이미 인생에 대한 깊은 고민과 갈등이 있었기에 예수님이 온다는 소식이 자신에게는 복음으로 들렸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야 되겠다는 그런 기대가 생겼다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면 자기 인생도 달라질 수 있겠다는 그런 소망이 그 마음속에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거리로 나갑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삭개오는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삭개오가 먼저 달려나가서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길에 있는 큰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 보기를 원합니다. 삭개오 속에 그런 고민과 갈등이 없었다면 나무 위에 올라가는 일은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을 한번 보기 위해서 나갔다가 실망하고 혹은 포기하고 돌아섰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 깊이 해결되지 않은 고민과 갈등이 있었기에 그는 나무에 올라가는 수고, 나무에 올라가는 것 때문에 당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비웃음, 이런 것들을 다 감내할 수 있었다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 만나서 자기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고자 하는 강한 소원과 의지가 삭개오로 하여금 큰 나무에 올라가게 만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삭개오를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삭개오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도우십니다.
주님은 바르게 살기를 원하고 그렇게 되지 못하여 고민하고 갈등하며 주님을 찾는 사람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인생에 가지고 있는 깊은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나무 위에서 예수님 보기를 위해서 기다리는 삭개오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수군거림에도 불구하고 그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삭개오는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영접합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 인생의 답을 얻습니다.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깊은 고민과 갈등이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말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가 이 순간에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회개라 그러면 막 콧물 눈물 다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슬프게 하는 회개만 생각하지만, 물론 그런 회개도 회개지만 오늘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섰을 때에 그런 기쁜 마음으로 자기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고 이전에 가치 있게 생각했던 것을 포기하는 이런 삶의 회개도 진정한 의미의 회개라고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는 슬픈 회개도 해야 되지만 이렇게 주님 만난 즐겁게 하는 회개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삭개오가 사람들의 조롱을 받고 죄인이라 비난을 받으면서 끝까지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이 돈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의 가치가 돈에 있었습니다. 돈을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도 치를 수 있었습니다. 그는 부자가 되기 위하여 비난과 조롱을 감수했습니다. 어떤 비양심적인 일도 스스럼 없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자신의 양심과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과 맞바꾼 그 돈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베풀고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재산의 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겠다 말합니다. 자신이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로 갚겠다고 말합니다. 삭개오는 예수님 만난 후에 더 이상 돈에 매여 사는 삶에 무게를 두지 않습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였던 삭개오는 이제 돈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 마음속에 가치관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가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생각하던 것들이 이젠 더 이상 돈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은혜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평강이었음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삭개오의 회개에서 나타난 열매입니다.
회개에는 열매가 맺습니다. 회개는 단순히 뉘우치는 것이나 단순히 후회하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회개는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전에 가치 있게 생각했던 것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전에 마음을 빼앗겼던 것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전에 집중했던 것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발견한 가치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새롭게 발견한 의미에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새롭게 발견한 삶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의미의 회개요, 회개의 열매입니다. 삭개오는 더 이상 돈을 붙들고 사지 않습니다. 삭개오는 더 이상 돈 때문에 자기의 양심을 속이거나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자신이 가지고 있던 돈을 나누고 자신에게 가지고 있던 돈을 포기하는 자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돈으로 인한 삭개오의 고민과 갈등은 예수님 만난 후에 그것을 나눔을 통해서 해소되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9절과 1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자신의 우상이요 자기의 전부였던 물질에서 벗어나자 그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자리로 나아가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뭘까요? 그건 돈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돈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 핑계들을 말하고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을 그럴싸하게 되지만 본질적으로 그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을 꺼리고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것은 돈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걸림돌도 돈입니다. 돈에 마음이 가 있으면 구원의 은혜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렇게 감격스럽지 않아요. 돈에서 만족을 구하는 사람은 하나님 은혜에서 만족을 구하지 않습니다. 삭개오는 세상 명예와 물질의 가치를 두고 살던 사람입니다. 오직 돈과 명예를 위해 달려왔고 그 결과 그가 원하던 세리장이 되었고 그가 원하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삭개오는 만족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부러울 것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행복해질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세리장이 되어도 그가 부자가 되었어도 해결되지 않는 자기 마음의 갈등과 고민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세리장이 되어 보니까, 오히려 부자가 되어 보니까 그것으로 해결되지 않는 뿌리 깊은 인생의 문제가 있다는 것을 그제서 깨닫게 되고 발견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삭개오 인생 고민, 인생 갈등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돈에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돈이 주는 만족 대신 예수 안에서 얻는 진정한 만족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삭개오 이야기를 읽고 삭개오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삭개오가 여전히 삭개오가 예수 믿기 전에 구했던 것을 똑같이 구하고 있습니다. 삭개오처럼 세상 명예를 얻고 부자가 되면 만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내가 행복하지 못한 것이 명예를 얻지 못하고 부자가 되지 않아서 행복하지 못한 것이라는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돈에 집착합니다. 명예를 탐합니다. 진정한 만족은 예수 만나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할 때 누릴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자꾸만 세상에 집착하고 세상의 돈에 집착합니다. 또 반대로 말하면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베푸신 은혜가 내게 은혜로 경험되지 못하고 하나님 베푸신 은혜가 내 마음에 만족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 만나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내 마음속에 은혜로 경험되어질 때 세상 욕심과 세상 죄에서 주는 만족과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만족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돈에 대한 집착에서 자유할 수 있습니다. 명예를 탐하는 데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죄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속에는 다 세상 것에 대한 만족을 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세상에 살다 보면서 우리는 세상이 주는 만족과 즐거움을 너무 많이 맛보고 그것을 너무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우리의 마음은 세상을 향합니다. 자꾸만 우리는 세상에 돈이 주는 만족을 구하고 그것을 쫓아갑니다. 그때에 아무런 고민과 갈등도 없이 세상이 주는 만족과 즐거움을 따라가면 신앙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은혜에서 점점 멀어져서 결국에는 믿음을 떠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갈등이 필요합니다. 내가 연약해서, 내가 사정이 어려워서 그러한 것에 마음을 두고 그러한 것을 구하지만 신앙의 고민 속에서, 신앙의 갈등 속에서 그것에 의미를 두고 그것을 쫓아가지 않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고민이 있어야 믿음의 사람입니다. 신앙의 갈등이 있어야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육신이 연약하고 현실이 힘들어서 잠시 물질과 세상이 주는 만족의 마음을 빼앗길 수는 있어도 그 후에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이렇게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되지 고민하고 갈등해야 됩니다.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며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다운 모습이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은혜 안에서 만족을 얻게 하시고, 그래서 신앙을 회복하고 은혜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왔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고민하는 사람, 갈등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런 갈등과 고민이 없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 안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윗과 사울을 구약 성경에 믿음을 따라 산 사람과 믿음을 없이 산 사람의 대표자처럼 비교하여 설명할 때가 많습니다. 다윗이 쓴 시편을 읽어보면 다윗 속에는 늘 고민과 갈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회환과 후회와 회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거의 대부분이 회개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나는 또 실패하고 또 실수하고 육신을 따라 살고 그러한 것에 대한 갈등들이 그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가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난 나단이 와서 그를 책망할 때 그는 뼈가 녹는 것 같은 아픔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하나님이 그동안 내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데 내가 이런 일을 하다니, 그에 대한 후회, 회개, 갈등, 고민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삶이 개선되는 겁니다. 신앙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후에 그런 죄를 반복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사울은 달랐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말합니다. 전쟁에 나가면 전리품들을 가지고 오지 마세요. 거기 있는 것들은 다 멸하세요. 그것이 이스라엘에게 나쁜 영향을 줄 것입니다. 사울왕 당신에게 큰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그에 대한 고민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리품들을 취합니다. 승리합니다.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웁니다. 그리고는 돌아옵니다. 사무엘이 그를 책망합니다. 그럴 때도 그는 변명으로 일관하고, 그리고는 그냥 하나님의 벌만 피하고자 하는 그런 얕은 신앙으로 대응합니다. 결국은 사울은 회복하지 못합니다. 결국은 사울은 세상을 쫓아 살고 끝까지 믿음 없는 삶을 살다가 그 인생은 그 자녀들과 함께 비참하게 끝나고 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같은 믿음의 사람도 마음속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도 육신을 가진 연약한 사람이기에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7장 말씀에 보면 내 속에는 하나님을 따라 살고자 하는 선한 법이 있지만 내 육신은 연약하여 자꾸만 세상을 따라 살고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내가 원하지 않는 바 자꾸만 악을 행한다고 고백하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 그에게 성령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으셔서 사울이 평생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떠나지 않고 주님 은혜 안에서 주님 은혜를 누리며 그 은혜를 땅끝까지 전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를 붙들어 주시는 것 아닙니까? 심지어 예수님조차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지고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고통을 느끼는 분이었기에 십자가를 앞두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가는 그 길이 얼마나 수치스럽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길인지를 알았기에 하나님, 이 방법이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주님은 고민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 마음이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제자들에게 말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런 갈등과 그런 고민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마음을 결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게 되었던 거죠. 갈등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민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돼요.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갈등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말씀을 따라갈 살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따라 살고 세상의 가치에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 물질을 탐하며 살면서도 고민조차 하지 않고 갈등조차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그 마음속에 임하며 어떻게 그가 신앙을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육신을 가진 연약한 몸으로 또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때로는 세상에 마음을 빼앗기고 때로는 세상을 따라 한없이 살아갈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나는 마냥 세상을 따라 살지 않겠다는 그런 삭개오의 고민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맥없이 세상을 따라 살지는 않겠다는 고민과 갈등을 가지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을 따라 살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을 찾게 되고 주님 안에서 삭개오가 경험했던 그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상 물질과 세상 즐거움이 주는 만족은 그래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 만족을 한번 받다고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물질은 끊임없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끊임없이 물질은 우리가 부족함을 느끼게 합니다. 여러분, 물질에서 만족을 구하고자 하는 한은 평생 우리는 만족이란 없습니다. 그 물질은 언제나 우리를 떠나가고 물질은 언제나 우리를 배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만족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만족을 구해야 항상 떠나지 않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 때문에 어려울 때도 만족하고 좋을 때도 만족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족하는 법을? 내가 풍부에도 처해봤고 비참에도 처해봤지만 내가 감옥에 있을 때에도 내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서 언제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나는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족하는 법을 배워서 물질로 자족하려고 그랬으면 자족할 수 없다는 것을 그가 깨달았어요. 세상에 있는 것으로 자족하려고 하면 자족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아래에 있는 진정한 하나님 베푸시는 사랑으로 만족을 누리고 그것에 만족을 삼을 때 그는 어떤 형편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자족의 비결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예수 안에 참 만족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베푸시는 은혜를 경험할 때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 안에서 이 만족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 오실기를 기다리는 대림절을 지내면서 인간에게 참 만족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야 됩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로 인한 참 만족을 알고 그 만족을 누리며 살기를 소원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갈등하면서 주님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은혜를 베푸십니다. 예수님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어떤 형편에서는 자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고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게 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복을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따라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거룩한 고민과 갈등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 주시는 진정한 만족을 얻음으로 인생의 고민들이 해결되어지고 모든 형편에서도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따라 살고자 하는 소원은 있습니다. 그러나 육신이 연약하고 환경이 어려워서 순간순간 물질의 마음을 빼앗깁니다. 세상 즐거움을 따라갑니다. 세상 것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서 세상 것을 탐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에 속절없이 맥을 놓고 세상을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고민하고 갈등하게 하시고 고민하고 갈등하며 주님을 찾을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은혜와 복으로 만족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운 바울처럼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예수님 만나고 인생이 바뀌어서 자기가 생명처럼 생각했던 물질을 나누고도 행복했던 삭개오처럼 세상의 것이 없어도 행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